대표님, 이번에 인수한 제일그룹 실적이 아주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한 달 줄게. 쓰레기들 싹 다 분리수거해버려.
새로운 대표님 비주얼이 아주 미쳤대. 대박!
새 대표?
임다정?
다정아, 너 이제 곧 30인데 애 낳을 생각 없어? 내가 소개팅 시켜줄게.
또 시작이네. 아, 몰라. 대충 둘러대자. 이건 비밀인데 사실 나 애가 있어. 남편은 5년 전에 사고로 죽었어. 혼자 애 키우느라 다리 찢어지게 고생 중이라 연애할 시간이 없어.
불쌍한 다정이, 내가 그런 줄도 모르고 미안해.
우리 헤어진 지 5년 됐는데 그렇다면 내 아이가 분명해.
나이스! 비련의 여주인공 컨셉 제대로 먹혔네. 영웅이?
이분이 새로 오신 주영웅 대표님이십니다.
전원 회의실로 모이시죠. 회사의 지난 실적을 확인해봤는데 적자가 심각해요. 신부장?
아, 그게 사정이 좀...
본사에서 태평그룹 200억짜리 프로젝트 받아왔으니 신부장이 책임지고 진행하세요.
아, 알겠습니다.
망했다. 태평그룹 사장 까다롭기로 유명한데 신부장도 퇴짜 맞을걸?
아까 내 거짓말 다 들은 거 아니겠지?
회의가 끝난 후
이 프로젝트 내가 맡아? 못하면 바로 해고야.
이건 대표님이 부장님한테 맡기신 거잖아요.
뭐야? 지금 나랑 해보겠다는 거야? 내가 너 애 딸린 과부라서 특별히 배려해주는 거야. 애 키우려면 돈 필요하잖아.
내가 무슨 과부.
혼자 애 키우는 게 쉬운 줄 알아? 직장 이러면 길바닥 나앉는 거 순식간이야. 정 못하겠으면 화장실 청소 자리라도 하나 비워줄까?
하, 내 꾀에 내가 넘어갔네. 알겠습니다. 어떻게든 성사시키겠습니다.
파이팅!
다정아 미안. 진짜 딱 한 명한테만 비밀이라고 했는데 벌써 소문이 날 줄은.
드디어 끝났네.
야근 후 시간을 보는데
망했다. 애 데리러 갈 시간이야.
애를 데리러 달려가는 다정.
따라가.
다정이를 따라가는데
하은아, 말 잘 들었어? 선생님, 오늘도 감사해요.
하은이 잘 가.
그때 다정에게 다가오는 영웅. 하은이를 보는데
얘가 내 아이야?
아니라고 몇 번 말해.
헤어진 지 5년, 애는 5살. 그런데도 내 애가 아니라고?
너
됐어. 얘야, 엄마가 아빠 어디 갔대?
엄마가 아빠는 아주 멀리 돈 벌러 갔대요.
내가 안 나타났으면 평생 속일 작정이었어?
언니네 애라니까?
엄마 나 졸려. 집에 빨리 가고 싶어.
이모도 엄마라고 하면 아저씨가 믿어줄까?
넌 믿겠냐? 이제부터 매주 애 보러 오지. 가자.
네.
제대로 꼬여버린 다정.
사장님, 제발 1분만 시간 내서 기획안 좀 봐주세요. T사가 한국에 들어온다면서요? 저희 신제품이 진짜 딱입니다. 한 번만요. 평생 제품 AS 해드리겠습니다.
이건 완벽한데? 좋아. 기회 한번 주지.
감사합니다, 사장님. 부장님, 태평그룹이랑 약속 잡았어요. 오늘 오후 5시에 계약합니다.
뭐? 전현이 결국 해냈어? 안 되지. 내 공으로 가로채야지. 그래, 가서 준비해.
다정이 나가자 어디론가 전화를 거는데
여보세요? 태평그룹 비서실이죠? 오늘 계약 시간을 오후 3시로 좀 바꿔주세요.
사장님, 직원이 일이 생겨서 제가 대신 왔습니다. 계약하시죠?
내 계약 조건은 하나야. 모든 실무는 임다정 씨가 맡는 것. 자네 가능해?
아, 그게 제가 바로 부르겠습니다.
급하게 달려오는 다정.
임다정, 너 정신 나갔어? 사장님이랑 3시에 약속했는데 그걸 까먹어.
저랑 약속한 시간은 분명 5시였잖아요.
어디서 꼬박꼬박 말대꾸야. 과부 주제에 갈 곳 없는 거 걷어줬더니 은혜도 몰라?
시끄러워. 계약이나 해.
아유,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들 주목. 오늘부터 임다정은 우리 회사 정식 청소부다. 큰 계약 망칠 뻔했지만 과부년이라 불쌍해서 해고는 안 시킨 거야. 이 정도면 많이 봐준 거지?
무슨 일이야?
아까 태평그룹에서 연락 온 게 신부장이 직원을 모아마려 한답니다.
쓰레기통을 들고 바닥에 부어버리는 신부장. 쓰레기통까지 던져버리는데
빨리 치워! 청소부 아줌마.
신부장?
그걸 보던 영웅이 오는데
계약은 무사히 끝났겠지? 가자.
다정을 데리고 나가는 영웅.
방금 왜 도와준 거야?
휴대폰을 꺼내는데
지금은 금요일 저녁 6시. 애 보러 간다는 약속 지킨 것뿐이야.
여전하네.
이번 일은 내가 처리할게. 다만 지금은 아직 때가 아니야.
하은아, 빨리 가자. 이모랑 맛있는 뷔페 먹는 거야.
이건 뭐야? 면상 두꺼운 건 알아줘야겠어? 애까지 데려와서 공짜 밥을 처먹겠다니?
회사 파티엔 가족 동반이 가능하잖아요.
그래, 일반 직원은 되지. 근데 청소부는 안 돼.
정말.
시끄러. 손이 모자라니까 당장 옷 갈아입고 와서 서빙이나 해.
엄마, 나 배고파요.
가자.
하은이 신부장과 부딪혀버리는데
아씨, 뭐야? 저리 비켜.
하은아.
아빠 없는 애니까 이 모양이지?
누구예요? 부장님, 애한테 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
네가 일을 똑바로 안 하니까 애가 이 모양이지?
진짜 애가 있었네? 그것도 이렇게 큰 애가?
그래. 이런 남편 없는 년은 지새끼 교육도 못 시킨다니까? 애비가 누군지도 모르는 거 아니야? 아니면 이미 뒤졌거나.
저 애 정말 불쌍하네.
우리 하은이 아빠 있어.
비웃는 신부장.
누가 우리 애가 아빠가 없다고 했지?
아빠 영웅이 등장하고
이리 와. 하은이 아빠. 바로 나야.
일이 너무 커졌어. 영웅아, 그게.
내가 너무 늦었지? 이제부터 내가 1000배, 10,000배로 갚아줄게. 나한테 너랑 하은이를 돌볼 기회를 줘.
말도 안 돼. 대표님이 애 아빠라고?
그럼 이제 사모님은 다정 씨?
네 놈은 남의 사생활에 관심이 아주 많나 보네.
그게...
그 관심 본인 앞날에나 쓰지 그래? 제일그룹 수년간 적자였지? 그 이유가 횡령, 예산 부풀리기, 영수증 조작, 신부장, 니놈 짓이더군. 이 중에 하나만 걸려도 평생 콩밥 먹기엔 충분해.
비리가 들통나고
대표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발 한 번만 살려주세요.
여기 알아서 처리해. 그럼 우린 집에 가자.
하은이를 안아들고
법원에서 보지.
다정의 손을 잡고 나가는 영웅.
하은아, 엄마가 데리러 왔어.
엄마,
언니.
이틀 동안 이모 말 잘 들었니? 출장이 길어져서 미안해.
아니야. 하은이 아주 착했어.
고마워. 그럼 나중에 통화하자.
그러니까 진짜 내 애가 아니라고?
말했잖아. 처음부터 언니 애라고.
근데 왜 너한테 엄마라고 불러?
애기 때부터 언니랑 같이 키워서 나도 엄마라고 불러.
그럼 아빠가 멀리 있다는 건?
형부가 해외 발령 중이니까 그렇지?
하.
아까 도와준 건 고마워. 회사에는 내가 잘 설명할게.
설명 필요 없어. 비록 내 애는 아니지만 아쉬울 거 없어. 오히려
오히려 뭐?
다정을 끌어 안아버리는 영웅인데.
귀여운 조카가 생겼으니까.
영웅의 오해로 다시 이어진 두 사람이 결혼하길 바라면 좋아요 누르고 결혼해라고 남겨주세요. 여행사 회의 시간.
다시 한번 말한다. 우리 회사는 노는 데가 아니야. 이번 투어에 니들 둘이서 2억은 무조건 채워. 못 채울 거면 당장 짐 싸서 꺼져버려.
하지만 부장님, 회사 공고엔 영원 쇼핑이라면서요.
이 개념 없는 게 신입 주제에 어디서 토를 달아. 야, 네가 여기서 부장하던가?
차마 저 인간 우리 그룹 이사 조카라고.
가이드 중인데.
구경만 하셔도 돼요. 패키지라 어쩔 수 없이 온 거니까요.
괜찮아요. 오는 내내 잘해줬는데 우리가 도와야지.
아가씨도 고생이네. 물 좀 마셔요.
사모님 뵈러 왔으면 당당히 가시지 왜 숨으세요?
자신의 힘으로 해보겠다고 했어. 지금 내가 가면 화낼 거야.
사모님이 매장 안으로 들어간 것 같아요.
야, 신입!
부장이 관광객과 쇼핑몰에 오는데.
저 노인네들 얼마나 팔아줬냐?
그게 지금 고르는 중이라서요.
에, 비켜봐. 자, 이리 와요.
젊은 부부를 데려가고 뒤따라 들어가는 다정.
들어가시죠.
여러분, 여긴 이 지역 최고의 명품 찻집입니다. 한 박스에 400만 원. 부모님 선물용으로 딱이에요.
이건 너무 비싼 거 아닌가요?
아니야, 사자. 우리 살게요.
자, 여기 한 박스, 여기 한 박스. 계산은 저쪽입니다.
다정을 부르는 부장.
야, 다 골랐냐? 내가 오늘 파는 거 봤지? 이게 실력이다. 좀 보고 배우란 말이야.
부장님, 차 한 박스에 400은 너무 심하잖아요. 이건 그냥 녹차인데.
야, 그 입 안 닥쳐. 똑바로 들어. 오늘 저것들이 한 박스씩 안 사면 넌 끝이야. 어서 가.
가지 않는 다정.
당장 안 가?
자신이 직접 판매하러 가는데.
다 골랐어요? 어떤 걸로 하실 건가?
여기서 제일 저렴한 차는 얼마인가요?
제일 싼 게 400이야. 이 거지 같은 것들 특별히 할인해 줄게. 두 박스에 700 어때?
우린 돈 없어요.
돈이 없어? 돈도 없으면서 무슨 여행을 와?
그만하세요. 이런 쓰레기 같은 차 절대 안 사요. 이건 싸구려 녹차잖아요.
당장 버려.
이 인연이 지금 나랑 해보자는 거야? 일하기 싫으면 당장 꺼져.
좋아요. 관둘게요. 하지만 이분들께 강매하지 마세요. 호텔로 보내드려요.
좋아. 저것들이 안 사면 네가 대신 사면 되겠네.
진열장의 차를 바닥에 떨어뜨리고
400만 원, 800만 원, 1200만 원.
다정에게 던져버리고.
이 돈 다 내 나갈 수 있어.
내가 안 사면 어쩔 건데?
하하하하하. 그럼 다 같이 여기서 밤새워야지 뭐. 미안하지만 버스까지 고장났거든.
계속 이러면 대표님께 보고할 거야.
대표? 하하하하하. 야, 우리 삼촌이 이 그룹 이사님이야. 이 회사는 우리 삼촌이 다 키운 거라고. 대표는 그냥 바지 사장이야. 멍청한 년아!
아, 그래? 괜찮아?
어디서 또 거지를 데려왔냐? 10명을 데려와 봐라. 차값은 무조건 내야지.
차는 당신이 바닥에 던진 거잖아. 왜 내가 내?
야, 증거 있어? 내가 던지는 거 봤냐고.
이 가게 CCTV 보면 되지.
여기 우리 삼촌 가게야. 네가 뭔데 CCTV를 봐?
장비서.
장비서가 데려온 한 사람.
여기 데려왔습니다.
대표님, 저를 부르셨습니까?
이 사람한테 왜 대표라고 불러요?
이제야 눈치챈 부장.
대표님? 그게 저 신입이 투어 손님들에게 강매를 한다길래 그래서 제가 차값을 물어내라고 한 겁니다.
내 마누라가 고작 그런 푼돈을 벌려고 사기를 쳐?
사모님?
전 아닙니다.
이분이 바로 우리 그룹 대표님이시다.
당신이 대표라고? 이 여자가 사모님이고? 말도 안 돼. 지금 농담하는 거지?
강이사, 조카 말로는 이 회사를 본인이 다 키웠다며?
대표님, 그건 저 멍청한 놈이 헛소리한 겁니다. 제발 마음에 두지 마세요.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이 가게도 당신 거라면서?
멍청한 조카 덕분에 들켜버렸는데.
아니요. 저랑은 아무 상관없는 가게입니다. 야, 너 미쳤어? 빨리 대표님께 사과 안 해?
내가 왜 사과해? 미쳤어? 나 오늘부로 때려치울 거야. 안 해.
너 지금 제정신이야?
삼촌도 참 겁쟁이네. 저게 뭐가 무서워? 우리가 그동안 번 돈이 얼만데 우리끼리 차려도 돼. 왜 저런 놈한테 굽실거리고 있어?
이 빌어먹을 자식아. 죽고 싶으면 혼자 죽어. 왜 나까지 끌어들여?
새로 차리시겠다? 좋아. 대신 우리 회사에서 횡령한 돈 한 푼도 빼놓지 말고 다 뱉어내. 장비서, 당장 세무서랑 시청에 전화해. 이 가게의 폭리와 강매, 아, 그리고 저놈의 만행까지 전부 낱낱이 보고해.
알겠습니다.
전화를 하러 나가는 장비서.
방금 연락 왔습니다. 이 가게엔 과징금 20억이 부과됐고 저놈은 가이드 자격 박탈입니다. 업계에서 영구 퇴출당하게 됐습니다.
잘 들었지? 해고, 벌금, 그리고 영구 퇴출이다. 내 아내 아니었으면 니들 비리 평생 모를 뻔했네.
말도 안 돼.
해고, 벌금, 퇴출, 3단 콤보 응징을 받고 마는데.
고마워요, 아가씨. 사모님인 줄은 꿈에도 몰랐네.
아니에요, 아주머니. 여보, 이분들께 최고급 투어를 제공해줘요. 여기서 며칠 더 놀다 가시게.
아이고, 아니야. 너무 폐 끼치는 것 같아서.
아내 말이 맞습니다. 편히 계시다 가세요. 대신 여보, 나랑 약속 하나만 해줘.
뭔데?
이제 이분들 말고 나랑 같이 있어줘. 두 분께 죄송합니다. 제가 부족해서 관리가 소홀했습니다. 사죄의 의미로 일주일 무료 투어해드리겠습니다.
관광객 상품 강매하던 삼촌과 조카가 해고된 게 속 시원하다면 좋아요 누르고 강매 금지라고 남겨주세요.
사장님, 이분이 다정 아가씨입니다. 소희 아가씨와 병원에서 바뀌었던 친따님이십니다.
다정아, 내 딸. 그동안 어디 있었니?
모녀상봉의 감동적인 순간. 다정의 허름한 모습에 멈칫하는데.
이제라도 찾았으면 그걸로 됐다.
이왕 돌아왔으니 그 쓰레기 같은 짐들은 당장 내다 버려라.
언니, 돌아왔구나? 미안해. 언니가 싫어하는 맘 알아. 그동안 내가 아빠 엄마 사랑을 독차지했으니 언니가 이렇게 비참하게 산 거겠지. 내가 나갈게. 지금 당장 나갈게.
소희야, 넌 못 간다. 내 마음속에선 네가 내 친딸이나 다름없어.
어딜 가? 너는 이 집에 계속 있거라. 친딸이 왔다 한들 네가 내 딸이라는 사실은 절대로 변하지 않으니까. 친딸이 왔다 한들 네가 내 딸이라는 사실은 절대로 변하지 않으니까.
아빠의 말이 가슴에 박히는 다정. 늦은 밤 다정을 찾아온 소희.
소희? 이 늦은 시간에 나한테 무슨 볼일이야?
어때? 가정부들 사는 방은 좀 적응돼? 남은 방이 여기뿐이라. 아, 맞다. 너 원래 달동네 판잣집에서 살았었지?
난 여기서 지내는 거 좋아. 가족을 찾은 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해. 아, 참. 시간 되면 우리 집 부모님 좀 뵈러 가줄래? 두 분 몸이 안 좋으신데 널 아주 많이 보고 싶어 하셔.
닥쳐. 그 가난뱅이들이 내 부모일 리 없잖아. 내 아빠는 제일그룹 사장님이고 나는 제일그룹의 외동딸이야. 너 지금 나 쫓아내려고 수작 부리는 거지? 내 꼴 좀 봐. 온몸에서 쓰레기 찌든 냄새가 진동을 하는데 나보고 거길 가라고?
난 너랑 경쟁할 생각 없어.
내 신분과 지위, 부귀영화는 전부 내 거야. 난 널 비참하게 파멸시켜서 이 집에서 쫓아내고 말 거야.
뒷걸음질을 치는 소희.
아!
계단에서 떨어져 버리고.
소희야, 소희야.
무슨 소리야?
대체 이게 무슨 일이니?
괜찮아?
언니, 난 그냥 떠나기 전에 아빠 엄마 얼굴 한 번만 더 보고 가려던 것뿐인데 왜 나를 계단에서 밀었어?
너!
난 안 밀었어.
너 어떻게 이런 짓을 할 수가 있니? 내 동생인데.
이 빌어먹을 것! 그 가난뱅이들이 교육을 제대로 시켰을 리가 없지.
다정을 키워준 부모님을 무시하는 친아빠.
우리 부모님에 대해 함부로 말하지 마세요.
그대로 뛰쳐나가 버리는 다정.
너무 아파. 아빠 엄마, 나 이제 죽는 거예요?
소희야, 괜찮아. 지금 당장 병원 가자.
할머니가 쓰러져 있네.
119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할머니에게 달려가는데.
할머니, 제 말 들리세요? 할머니!
오지랖 부리지 마요. 분명 돈 뜯어내려는 수작일거려?
어디가 안 좋으신 거예요?
쓰러진 할머니가 가리키는 가방에서 약을 찾아 건네드리는 다정.
제가 병원으로 모셔다 드릴게요.
빨리 영상 찍어봐. 조회수 잘 나오겠어.
119죠? 여기 할머니가.
할머니를 응급실로 모셔다 드리고.
임다정, 내 동생을 저 지경으로 만들어 놓고 어디 도망갔다 온 거야?
길에 쓰러진 할머니를 병원에 모셔다 드렸을 뿐이에요.
차에 타. 집에 가서 얘기해.
엄마 무서워. 언니가 너무 무섭단 말이야.
넌 알아서 기어들어와. 내 딸 겁먹게 하지 말고 저리 비켜.
다정을 밀쳐버리고
저 여자가 할머니를 구했다는 그 아가씨인가?
맞습니다, 대표님. 이름은 임다정, 임 사장이 최근에 찾았다는 친딸입니다.
임 사장? 자기 딸을 어떻게든 나한테 시집 보내려고 안달난 제일그룹? 다음 주 임 사장 생일 파티, 갑자기 흥미가 생기네.
언니, 오늘은 아빠 생신이잖아. 내가 언니를 위해 특별히 준비한 드레스야. 오늘 우리 자매가 축하해드리자.
난 안 가는 게 좋겠어.
이년아, 동생이 널 용서하겠다는데 어디서 건방지게 굴어?
엄마, 화내지 마세요. 언니도 홧김에 그런 걸 거예요. 파티에 와주기만 하면 내일 달동네로 부모님 뵈러 갈게.
자신의 양부모님을 뵈러 간다는 소희의 말에 파티에 가기로 하는 다정.
내가 시킨 사람들과 물건들 다 준비됐어?
걱정 마십시오. 돈만 제대로 입금되면 처리는 확실히 해드립니다.
이번엔 내년 인생 확실하게 끝장내줄게.
오셨어요?
파티에 참석한 다정.
사장님, 친딸님을 찾으신 걸 축하드립니다. 아가씨를 보니 아주 기품이 넘치네요. 복 받으셨습니다.
하하하하, 따님이 사모님이랑 아주 붕어빵이네요.
감사합니다.
친딸이 확실합니다. 분위기가 사모님처럼 기품이 있어요.
호호호호. 감사합니다.
지금 실컷 웃어둬라.
아가씨, 밖에서 중년 부부가 급한 일로 찾아왔다고 합니다. 양부모님이라고 하시던데요.
그분들 어디 계세요? 안내해줘요. 대체 어디로 데려가는 거예요? 부모님은요?
걱정 마세요. 룸에 계시니까 곧 만나실 거예요.
양부모님이 계신 방으로 안내되는 다정.
엄마, 아빠!
문을 잠궈버리는데
이게 대체 뭐 하는 짓이에요? 문 열어요. 당장 열어달라고요. 내보내줘요.
오, 섹시한데. 내가 얼마나 기다렸다고. 나랑 놀아보자고.
당신 누구야? 내 몸에 손대지 마.
겁먹지 마. 내가 부드럽게 해줄게.
야! 아까 언니가 이상한 사람 따라가는 걸 봤어요. 무슨 일 있을까 걱정돼요.
그년 오고 나서 하루라도 조용할 날이 없어.
룸키를 가지고 있는 소희.
언니 여기 있어?
드디어 왔어, 자기?
깍! 당신 누구야? 이거 놔.
저리 꺼져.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이야?
저도 모르겠어요.
모르는 놈이 널 껴안고 있는데 말이 돼?
그게 난...
임 사장 딸 수준이 저 정도였어?
에휴, 정말 수준 떨어지네. 아,
임다정, 너 어디 숨었어? 당장 그 쌍놈이랑 기어나오지 못해?
다정을 찾아보는데
네가 말하는 그 쌍놈이
모두들 그 소리에 뒤를 돌아보는데
나를 말하는 건가?
대표님.
주 대표님?
말도 안 돼. 네가 왜 주 대표님이랑 같이 있어?
대표님, 오늘 귀한 걸음 해주셨군요. 어찌 미리 연락도 없이 부끄러운 꼴을 보여 죄송합니다.
이런 파티 따위엔 관심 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오지 않았더라면 내 약혼녀가 얼마나 큰 수모를 당했을지 뻔히 보이네요.
약혼녀?
약혼녀?
내 딸 남자친구가 생겼으면 아빠한테 미리 말을 했어야지.
저한테 관심이나 있었나요?
안 믿어. 절대 그럴 리 없어. 내까짓 게 어떻게 대표님의 약혼녀가 돼.
미쳐 날뛰는 건 그만두고 이제 해명이나 하시지.
들어와.
소희가 매수한 직원이 들어오고
저 여자가 저를 매수해서 다정 아가씨를 유인하라고 시켰습니다. 저 망나니도 미리 섭외한 거예요. 아가씨 인생을 짓밟으려고요.
거짓말이야. 전현이 널 매수한 거겠지?
임다정, 너도 뭐라고 좀 해봐. 지금 집안 망신 다 시켜야 속이 시원하겠니? 소희는 내 동생이잖아.
헛소리하지 마. 그리고 당신들도 더는 내 부모가 아니야.
이 재수없는 년! 처음부터 널 데려오는 게 아니었어.
임소희가 나를 해하려 한 사실에 대해 법적으로 대응하겠어. 그리고 당신들과는 절연할 거야. 이제 우린 남남이야.
너!
주신그룹 법무팀이 이 사건을 끝까지 맡을 겁니다. 그리고 임 사장님, 저 딸과 회사 중 단 하나만 선택하시죠.
바로 소희를 선택하지 못하는 임 사장.
그 대표님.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당신이 아니었다면 저는 아마...
다 지난 일입니다.
맞아요. 다 끝났어요. 저도 이제 집으로 돌아갈게요.
잠깐만요, 다정씨. 만나실 분이 계십니다.
주 대표의 차에서 내리는 할머니.
할머니! 제 말 들리세요? 할머니!
오지랖 부리지 마요. 분명 돈 뜯어내려는 수작일걸요?
고마운 아가씨, 고생 많았어.
세상에, 할머니가 주 대표님의 할머니셨어요?
착한 마음이 좋은 결과를 낳은 게야. 하나님이 오늘 널 도운 건 당연한 일이고 말고.
다정씨, 괜찮다면 이제 할머니와 내가 당신의 진짜 가족이 되어주고 싶습니다.
선행을 한 다정이가 행복하길 바라면 좋아요 누르고 행복 가득이라고 남겨주세요. 구독은 행복입니다.
대표님, 찾으시던 그분 드디어 찾았습니다. 그런데 소식이 좀 안 좋습니다. 오늘 그 여자 약혼식이라네요.
약혼?
근데 반전이 있습니다.
또 무슨 일이 있어?
신랑이 도망갔답니다.
고시 합격하더니 바로 고무신 거꾸로 신으시겠다? 상견례 자리에 나만 덜렁 남겨두고 도망을 가?
어머, 다정아, 왜 혼자 왔어? 우리 정우 씨는 어디 가고?
그러게, 우리 귀한 사위는 어쩌고 혼자 우울하게 들어와?
헤어졌어요.
웅성대는 친척들.
헤어져?
무슨 말이야? 너 대체 무슨 사고를 쳤길래 헤어져? 약혼식 당일에 차이는 게 말이 되니?
제가 사고 친 거 없어요. 그 인간 고시 붙고 나니까 내가 급이 안 맞는다나 뭐라나.
너 그게 지금 가당키나 한 소리야? 너 곧 서른이야. 창피해서 어쩔 거야?
엄마, 억지로 시킨 선자리였잖아. 그 인간이 싫다는데 나보고 어떡하라고.
당장 전화해. 빌든 매달리든 해서 다시 데려와. 얼른.
엄마, 어떻게 그 인간 편만 들어?
야, 자존심 세우지 말고 시키는 대로 해. 그만한 신랑감이 어디 있다고 그래.
그러게 말이야. 내가 뭘 잘못했으니까 헤어지자 한 거겠지.
전화해봐.
어쩔 수 없이 전화를 하는 다정.
왜 이렇게 집착해? 넌 나랑 수준이 달라. 연락 좀 그만해.
어제 내가 했던 말 다시 한번 말해봐.
할 말 없어. 이제 너 꼴 보기 싫어. 너랑은 수준 안 맞다니까?
이서방, 우리 다정이가 다 고칠 거야. 내가 책임지고 가르칠게. 제발 한 번만 용서해주게.
비웃는 정호.
아줌마, 솔직히 말할게요. 쟤 딴 놈 있어요. 양다리라고요.
폭탄 발언을 하고 끊어버리는데
쓰레기 같은 인생 어디 한번 잘해봐라. 하하하하.
이 썩을 년. 엄마 얼굴에 먹칠을 하네. 시집도 못 가는 주제에 어디서 바람질이야? 너 같은 건 내 딸도 아니야.
가슴이 답답한 엄마.
엄마, 사촌 언니, 내 말 좀 믿어줘. 난 절대 바람핀 적 없어.
이 불효녀 같으니 내가 우리 집안 망신 다 시켰어.
우리 소정이는 대학 졸업하자마자 재벌 남편 물어왔는데 쟨 수준 떨어지네.
다정아, 네가 잘못했어. 당장 정호 집에 가서 무릎 꿇고 빌어.
언니도 나를 믿지 못하는 거야?
이서방 못 데려오면 호적에서 파버릴 줄 알아?
엄마!
어디서 큰 소리야? 빨리 안 가?
억울하게 나가는 다정.
임다정 씨.
누군가 다정을 부르는데
당신은 누구세요?
억울해 보이는데 내가 제대로 갚아주죠. 따라와요.
영웅을 따라서 다시 상견례장으로 들어온 다정.
다정아, 그 사람은 누구야?
오늘 제가 다정이랑 약혼하러 왔습니다.
너?
때리려는 손을 막는 영웅.
너 아주 미쳤구나. 창피한 줄도 몰라. 진짜 엄마 죽는 꼴 보고 싶어서 환장했니?
엄마!
어머니, 다정이 결혼시키고 싶어서 그러신 거죠? 제가 데려갈게요.
당황한 엄마와 다정.
너 같은 게 정호 씨 발끝이라도 따라갈 것 같아? 궁금하네. 너 돈은 좀 있니?
다들 제발 그만 좀 해.
현찰 40억. 충분해?
현찰 40억? 너 어디서 이런 사기꾼을 데려왔니? 좋아. 내가 그 돈이 진짜 있다고 쳐. 그런데 너 따위가 그 돈을 받을 가치나 된다고 생각하니?
다정에게 자신의 카드를 건네는 영웅.
이 카드에 든 40억은 언제든 확인해봐도 좋아. 너는 이깟 돈 따위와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소중한 사람이니까.
설마.
휴대폰 사진을 보여주고.
난 널 10년이나 찾아다녔어.
너였어? 난 잊었었는데.
10년 전 내가 건넨 따뜻한 위로 한마디가 죽으려던 나를 버티게 해줬어. 덕분에 병도 다 낫고 여기까지 왔어.
너 저런 환자 같은 놈 때문에 정호 버리는 거야? 평생 병수발이나 들면서 노예처럼 살고 싶어?
내가 병들어 죽으면 내 모든 재산은 다정이 거니까 걱정 마.
넌 닥쳐. 당장 가서 정호한테 무릎 꿇고 빌어.
사촌 언니라는 인간이 왜 그렇게 다정이를 망신 주려고 안달일까? 너랑 정호랑 둘이
영웅이 꺼낸 사진을 보고 놀라는 다정.
바람피는 사이라는 걸 모를 것 같아?
대표님, 저기 임다정 씨 사촌 언니와 그녀의 남친입니다.
당장 그년이랑 헤어져.
그년이 그렇게 싫어? 나보고 꽃이라고 하더니 이젠 버려라?
어릴 때부터 사사건건 나보다 잘났잖아. 근데 이젠 아니야. 30 다 되도록 노처녀고 난 부자 남친 있잖아. 그년 인생 더 짓밟아줘야 해.
좋아, 당장 헤어질게. 그럼?
넌 나한테 뭐 해줄 거야?
소정과 정호의 밀회 장면을 증거로 찍었는데
언니가 어떻게 그럴 수 있어?
그런 거야? 네가 우리 다정이를 돕는 척하더니 이런 더러운 속셈이었어?
그래, 네 딸년 망하길 바랐어. 쟤가 잘난 척하는 거 꼴 사나워. 내가 너보다 잘나야 해.
언니가 날 그렇게 생각할 줄 몰랐어.
됐어. 이런 년 더 볼 필요 없어. 김비서, 들어와.
김비서와 같이 들어온 한 사람.
대표님, 호텔 지배인입니다. 말씀하세요.
대표님?
이분은 우리 호텔 대주주이자 주신그룹의 주영웅 대표님입니다.
저것들 다 쫓아내. 이제부터 주신그룹 모든 곳에 저런 천한 것들은 출입 금지시켜.
알겠습니다.
다정의 인생을 짓밟으려다 자신의 인생이 망해버렸는데
내가 그때 한 말은 당연한 말일 뿐이었어. 난 받을 수 없어. 이 돈은 다시 돌려줄게.
돈이 든 카드를 돌려주고
아까 한 말들 안 들은 걸로 할게. 부담 갖지 마.
알아. 당장 날 믿어달라는 건 욕심이겠지. 하지만 내 마음은 진심이야. 우리 천천히 알아가자.
다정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행복으로 되돌아온 게 잘 되었다면 좋아요 누르고 어울려라고 남겨주세요.